네, 안녕하세요. 자, 에이치엘비하고 생명과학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와서 다행입니다. 걱정 많이들 하시고 마음고생이 많으신데, 예, 정말 잘 됐다라고 <laughs> 먼저 말씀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전에도 확인을 했었는데 계좌 공개를 해라 뭐 이런 분들이 좀 있으셨어요. 근데 이제는 없습니다. 예, 뭐 계좌 그게 뭐 중요합니까? 뭐 실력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실력이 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제가 누구 거를 자꾸 베끼는 것 같다, 보고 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혹시 뭐 예전에 했던 거 있으면 보여달라, 뭐 <laughs> 이런, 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계좌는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서 제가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 영상은 있는 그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제가 제 돈, 그러니까 영상 콘텐츠에서 에이치엘비를 이렇게 검색을 하면, 자, 이렇게 검색을 하면 여기 밑에 총 하루도 빠짐없이 460개가 올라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여기 날짜 보이시죠? 19년 6월. 이 전 영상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그 금감원에서 뭐 상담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서 그거 다 아실 거예요. 제가 그거 다 공지를 했기 때문에. 예, 그게 에이치엘비 관련된 내용이 좀 있어서 그 이전 것도 삭제를 한 게 있습니다. 이 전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거래가 된 날부터는 계속 영상을 올렸습니다. 삭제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아마 글쎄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분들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보여달라 그러십시오. 예, 그쪽 가셔도. 자, 그리고 이런 걸 다 좀 해야 되네요, 제가. 자, 그리고 이게 아무거나 제가 지금 클릭을 한 거예요. 2019년 11월 달에, 자, 이제 영상인데 여기 보시면, 자, 쭉 이렇게 확대할게요. 예. 일단 움직이는지 좀 볼게요. 그래서 엘비 같은 경우에는, 야, 놀라셨죠? 자, 예, 캡처 아닙니다. 자, 보시면 여기 근데 라인이 많아졌죠. 이거는 2년 동안의 중간에 캔들이 기준이 될 수 있는, 지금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어디든지 걸리는 거 아니냐, 네, 이렇게 <laughs> 말씀들 하시는데 이거는 중간중간 캔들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저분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질 때가 아니라 중간 흐름을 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지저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보십시오. 네, 그대로죠. 네, 바꾼 거 없습니다. 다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쵸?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얼핏 중간에 말씀드렸던 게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7만원. 제가 7만원을 상당히 강조를 많이 한 거 아실 겁니다. 그 외에 것도 상당히 많죠. 네. 이 고점에 대한 저점에 대한 다, 예, 제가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럼 여기까지만, 네, 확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머지 분들께는 좀 죄송합니다. 지루한 시간이어서. 그리고 제가 이 처음으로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는데, 제가 유튜브든 전문가든 이렇게 공개적으로 나오시는 분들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실력이 좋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제가 차트 기술적인 분석을 배울 만한 분이 단 한 분도 없습니다. 베낄 만한 게 전혀 없어요. 네, 전혀 없습니다. 분봉부터 해서 월봉까지 분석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딱 한 분 있어요. 제 옆에 계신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분의 한 수준 한 20%밖에 지금 안 되는데, 지금 공부를 노력을 해서, 예, 한 절반 정도만, 제가 생각하기엔 대한민국에서 1인자다 차트 분석에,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예, 제 옆에 계십니다. 근데 굳이 제가 누구 거를 베끼면서 하겠습니까? 정말로 배울 분, 제가 교만한 게 아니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 옆에 계시는 분이 워낙 잘해서 말씀드리는 거지 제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정말 잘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한 달에 1억을 내서라도, 예, 배우겠습니다. 네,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거 베끼고 말 게 뭐가 있습니까? 그냥, 예, 분석을 해서 틀리면 틀리는 대로, 맞으면 맞는 대로, 예, 하는 거죠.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합니다. 유튜버가 저한테 질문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자, 볼게요. 일단은 제가 오전에 말씀을, 예, 드렸던 내용. 자, 그래서 제가 방송은 하는 건 아니지만 장중에 바로바로 짧게 짧게 올려드리는 이유도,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자, 볼게요. 네, 생명과학부터 보겠습니다. 이전 영상, 오늘 장중에 있었던 영상을 제가 링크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생명과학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어떤 분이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5%를 수익을 봤다, 바로 금액으로 보면은 70 얼마 뭐 이렇게 또 말씀까지도 해주셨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일단은 기관과 외인 수까지도 완벽합니다. 지금 흐름도 완벽하고요. 예, 뭐 더 볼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장중에 그때 몇 프로였죠? 10%대의 영상을 만들었었나요? 자, 이 우회가 저항이다. 자, 여기죠. 이 우회가 저항이고, 그 다음에 이 차트도 사실 제가 실계좌 매매하고 있는 상황에서 했기 때문에 이게 여기 있었는지도 저는 모릅니다. 자, 일단 설정해 볼게요. 그러니까 기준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이런 차트가 있으면 아, 여기가 저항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대략 한 14에서 15%가 저항짜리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네, 이 14에서 15% 보셔라 라고 올라가기 전에, 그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업로드 하자마자 바로 보신 분들께서는 확인하고 매도 이후에 다시 잡으셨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15.73이 맞고 고점 찍고 빠졌고, 그 다음에 자, 기존에 있었던 이 라인대 저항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잡으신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거는 단기적인 것이다. 자, 단기적인 것이니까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없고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신경 쓸 거 없다. 왜? 지지가 되어 있고 갭으로, 이건 어제 다 설명드렸죠. 정말 중요한 자리를 끌어올리기는 쉽지가 않다. 그런데 이걸 갭으로 띄운다는 것은 뭐다? 네, 중요하게 생긴, 그러니까 그 저항을 갭으로 띄워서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의지가 있다. 이거는 어제 말씀드린 겁니다. 오늘 올라가서가 아니라, 그쵸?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저항이 생겨서 좀 단기적인 흐름에서 조금 막힌 건 있지만 완벽하죠. 왜? 저는 <laughs> 제 개인적으로는 완벽하다. 제가 생각한 대로, 그러니까 생각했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뭐 갭상승을 한다 이런 내용이 아니죠. 시간 외에 이미 올라왔기 때문에 갭상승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 그죠? 저항이다라는, 그죠? 이 저항과 지지가 되고 이 앞에 캔들이에요. 이게 아니라 이 앞에 캔들. 근데 이 앞에 캔들이 어떻게 같이 연관을 지으면, 그쵸? 결과적으로는 이 자리가 같이, 자, 볼게요. 자, 정확하게 지지됐죠. 그 다음에 저항이 됐죠. 그쵸? 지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이 라인이 깨지고 이 밑에 다시 이 라인이 깨지기 전까지는 예, 완벽합니다. 더 이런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그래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습니다. 다만 제가 전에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말로 저는 이 주주분들께서 힘들어하시는 걸 알고 있다. 그렇죠? 맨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상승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것처럼, 힘들게 올라가는 것처럼, 땀을 흘리면서 올라가는 것처럼 생각하셔야 돼요. 쉽게 쉽게 가자 가자 이러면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등산을 한다든지 이렇게 뭐 높은 계단을 올라갈 때 힘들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식으로 올라가야 돼요. 급하게 올라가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밀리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돌파가 나와야 된다. 지금 흐름 위치에서 안정적으로 흘러가자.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고요. 네. 자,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예, 확실하죠? 네, 좋습니다. 자, HLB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자리를 어떻게 갭으로 띄웠죠? 자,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 색칠한 박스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일봉을 본다라고 해서 일봉에서도 분봉 아니면 이 캔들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 캔들 중간을 중간이든 뭐 3분의 1이든 어디든 위치를 찾아야 돼요. 지금 그 위치를 어떻게 보시면 갭으로 띄우고 최저점을 보겠습니다. 77,500원입니다. 전 뭐 77,700원 이렇게 했는데 호가로 보면 예, 같은 자리죠. 그리고 이제 생명과학에 대한 저항, 그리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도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상태였지만 어쨌든 여기가 저항이다. 근데 지금 보시니까 네, 저항이 생기는. 그리고 점선의 이 보라 색깔은 제가 예전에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자리예요. 이 자리가 예전 과거에서. 근데 그 자리 밑으로 빠지니까 여기가 또 중요하게 저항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죠? 예, 말로만 설명드릴게요. HLB 제약이 또 흐름이 먼저 따로 움직였죠. 그 다음에 파워가 따로 움직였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따로따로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따로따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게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수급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거기까지 너무 이해하시기 좀 어렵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예, 그건 나중에 천천히 상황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가의 흐름이 좀 따로따로 움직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또한 좀 조심해서 좀 같이 잘 판단하고 확인하시면 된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지금은 좋습니다. 더 일단 흐름 자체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는 예, 완벽하다. 자, 그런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너무 좋은 거를 생각하셔서 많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는, 예, 그런 생각보다는 다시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올라가서 안착을 하고 좋은 지지 라인과 그 다음에 좋은, 예, 꼭 그 강력한 지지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구간을 좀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것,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근의 모습을 봤을 때는 사실 조금 계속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의 이제 흐름, 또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흐름이 이렇게 좀 빼고 나서, 네, 좀 나오는, 어쨌든 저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예, 아주 저는 정직한 흐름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도 5분봉 이렇게 저항이 생기죠. 예, 예전에 말씀드렸던 자리죠. 이거 변수가 될 수 있다. 그쵸? 상승이냐 하락이냐라는 건 저는 제 실력으로는 알지 못한다. 하지만 변수가 될 수 있다. 상방으로 가는 변수가 됐네요. 네, 다행히도. 네, 다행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하나하나의 특징과 이제 흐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느 라인이 뭐다, 뭐다, 뭐다가 아니라 이 주가의 흐름이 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지를 하나하나 이렇게 좀 퍼즐을 정확하게 맞춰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맞춰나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큰 그림이 완성이 되는 것이지, 일부분이 이렇다, 일부분이 이렇다, 예, 이것은 큰 의미는, 네, 없습니다. 자, 제 영상을 꾸준히, 네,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예, 드리면서 잘 대응하셔서 정말 남들보다 다른 좀 계좌를 만드시고 꼭 주식에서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상승하는 모습에서는 저도 영상 만드는 게 너무나 마음이 좀 가볍다라는 거, 네, 다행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